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신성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과속 단속 카메라가 전방에 있으면 내비에서 이런 소리가 나고 이 소리 듣기 싫어서라도 제한 속도가 육십이면 육십, 백이면 백 아래로 속도를 맞추시죠. 혹은 여기서 십 킬로미터 내외로 맞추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그 단속 카메라를 지나면 속도를 올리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면요, 이젠 차 뒷번호판을 찍어서 단속하는 후면 무인 교통 단속 장비가 등장했거든요. 이 후면 카메라를 수원시랑 화성시에 한 대씩 설치했는데 이 두 카메라에서 사월 한 달간 칠백사십이 대의 승용차와 오토바이를 적발했다고 얼마 전 기사가 났는데요. 오늘 이 얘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변님, 이 후면 단속 카메라 얘기가 나왔을 때 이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굉장히 반기는 입장들이 많았거든요. 왜 그랬던 거죠?
네, 후면 단속 카메라 등장으로 사람들이 반가워한 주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오토바이들 때문인데요. 이 후면 단속 카메라로 뒷번호판을 촬영을 해서 단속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이 오토바이들 혼내줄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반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 단속이 이루어지고 나서 나온 기사들을 보면요, 반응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네, 기대와 달리 이 단속에 걸린 운전자들을 살펴봤더니 일반 차량이 육백일 대, 오토바이가 백사십일 대로 차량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네, 언론사가 의도한 건지 관련 부처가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극혐하는 무법주행 오토바이를 잡는 조치인 것처럼 홍보가 됐는데 실제로 까보니까 오토바이는 별로 단속이 안 되고 차들이 엄청나게 잡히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원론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인 도로에서는 이 숫자가 바뀌기 전까지는 계속 영원히 쭉 오십 킬로미터로 가야 되는 게 맞나요?
네, 이 제한속도 규정은 도로교통법과 시행규칙에서 이렇게 정하고 있는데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일단 이 규정이 오십 킬로미터로 정해놓고 있으면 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그렇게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실제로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오버를 해도 단속에 걸리지 않는다, 뭐 이렇게들 알고 계신데, 이것은 이제 경찰청의 교통단속 처리 지침이라는 것에 따라서 약간의 융통성을 발휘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십 킬로미터가 정확하지 않고 도로 상황이라든지 뭐 지역적 특성 등에 따라서 그 해당 경찰청에서 좀 재량을 발휘해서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정해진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원론적으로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법상 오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으면 오십 킬로미터로 운행을 하시는 게 맞죠.
네, 신변님은 운전을 안 하시기 때문에 저랑 굉장히 차를 많이 타고 다니십니다. 제가 운전하는 차를요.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저는 앞차랑 이 차 간격 굉장히 잘 유지하는 편이고 양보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나름 선비처럼 운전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비에서 속도를 줄이라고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니 솔직히 모든 장소에서 아 여기는 속도 제한이 육십이니까 육십 이하로 맞춰야지 하면서 속도계를 계속 보면서 운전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물체의 운동이라고 해도 속도는 관찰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차 안에 타고 있는 운전자 혹은 승객은 현재 자신이 타고 있는 차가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고등학교 물리 시간에 배운 고전적인 상대 속도의 개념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에이치유디라고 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장착해서 전방 유리창에다가 현재 속도를 표시하지 않는 이상 속도계를 계속 봐야지만 정확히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렇게 운전하는 게 더 위험하다 생각합니다. 초단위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도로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육십오로 잠시 달려도 법을 위반한 거라 이거죠.
잠시 육십오 킬로미터로 달렸다고 해서 단속이 되거나 하지는 않겠지만 법상으로는 네, 위반이 맞습니다. 그런데 빡빡하게 뭐 오십이면 오십 무조건 단속을 하는 건 아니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불만을 덜 가지시는 게 좋겠다 싶고요. 다만 이제 이건 일반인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도 좀 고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이 제한 속도의 그 속도, 정해진 속도가 너무 낮다, 규정이 너무 빡빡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속도로나 이런 좀 시원하게 달려줄 필요가 있는 그런 도로는 외국에 비해서 확실히 좀 규정이 엄격한 편에 속하는 것 같긴 해요. 속도 자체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불만을 가지실 수 있고 좀 공론화를 시켜서 개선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말이 바로 그겁니다. 규정 속도가 너무 낮아요. 이제는 지나가도 단속을 한다고 하니까 후면 단속 카메라 구간 알림 내비 기능이 빨리 도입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뭐 곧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음. 여기 괜히 걸려가지고 우리 과태료 내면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